말씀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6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에 합독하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라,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제자로 너무 유명하죠. 예수님을 배반하게 된, 배신하게 된 이유를 성경은 오늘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3절 말씀입니다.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슬픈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도와줬던 12명의 제자들, 그 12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어떻게 보면 가장 심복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 중에 한 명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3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직접 들었고요. 또 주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들을 직접 옆에서 눈으로 보기도 했고요. 또 주님의 은혜를 그렇게 경험하며 날마다 3년 동안 주님과 함께 그렇게 살았던 사람인데 그의 마음과 생각 속에 사탄이 그렇게 들어가니까 순식간에 그가 예수님을 배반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확 바뀌게 되더라는 겁니다. 마음과 생각을 지키지 않다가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그렇게 많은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심지어 제자로서 해야 될 모든 사명들을 다 감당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과 생각을 지키지 않으니까 그 마음과 생각에 사탄이 들어가고 결국 예수님을 배신하는 그런 제자가 되고 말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요, 기본적으로 지키는 것들이 그렇게 아마 있으실 겁니다. 집에 이제 밖에 외출했다가 집에 돌아오자마자는요, 문을 잠급니다. 이제 집을 잘 지켜야 되니까요. 집단속, 문단속을 그렇게 꼭 합니다. 물건이 가득한 어떤 창고 같은 데는 더 튼튼한 그런 자물쇠로 잠그고, 뭐 지갑이나 귀중품들은 우리 또 나름대로 더 중요하게 지켜야 되는, 보관하는 장소에다 이렇게 놓기도 합니다. 신경을 그만큼 쓴다는 거죠.
또 뭐 재산을 지킬 때에도 우리가 좀 신경을 쓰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요. 어떤 분들은요, 또 건강을 지키는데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 내 건강, 내 이 젊을 때부터, 뭐 저한테도 그래요. 목사님 젊을 때부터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지금 그 나이에 드셔야 돼요. 막 그래요. 지금부터 막 챙기라는 거예요. 건강 지키라는 거죠. 어떤 분들은요, 인간관계를 또 잘 이렇게 지켜야 된다. 이 인생 뭐 남는 거 인간관계밖에 없어. 뭐 그런 걸 이렇게 지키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근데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이 모든 것들, 이 지켜야 될 모든 것들보다 더 중요하게 지켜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야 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반드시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악한 원수 마귀 사탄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끊임없이 그렇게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잠언 말씀에도 그러잖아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지킬 만한 것들이 있는데 너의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거기로부터 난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는 그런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눈에 보이기라도 하면야 뭐 이렇게 좀 조심이라도 하지. 마음과 생각은요, 정말 어느 누구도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나만 아는 거잖아요. 그런데 마음과 생각에서 이미 뭐 무너져 있고 또 온갖 죄, 더러운 것들이 들어와 있어도 잘 그걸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뭐 속으로 생각하는 거, 속으로 내가 죄 짓는 거면 누가 알겠어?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방치한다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는 거죠. 마음과 생각을 우리가 다루지 않고 지키지 않고 있다가 가룟 유다처럼 은혜의 자리에 다 참여했다니까요. 은혜도 다 받고 할 거 다 했다니까요. 열심히 다 했는데도 결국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삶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이번 사순절 기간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킬 수 있는, 마음과 생각을 점검하고 예수님께로 나아가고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요, 이렇게 세상을 막 향해져 있던 것들을 예수님께로 다시 향하는 거예요. 성경 필사를 하면서 우리가 그 필사 용지에다가 이렇게 성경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쓰면서 우리의 마음에다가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막 새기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킬 수 있는 사순절 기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한 이 배신자인데 본문에 보면 또 한 명의 배신자가 등장합니다. 가룟 유다만 예수님을 배신한 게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러 이제 붙잡히시기 전날 밤인데 가룟 유다만 예수님을 배신한 게 아닙니다. 또 다른 한 명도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예수님 그렇게 외로우신 밤, 예수님 가장 힘드신 밤에 제자들이 다 예수님 배신하고 그렇게 떠나잖아요. 가룟 유다는요, 은 30냥에 예수님을 그렇게 팔아넘기고요. 베드로는 뭐 예수님하고 같이 있을 때는 막 큰 소리 쳐요. 예수님, 내가 뭐 다른 사람들 다 떠나도 나는 예수님 절대로 떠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다가도 그러면 몇 시간 안 돼가지고 막 예수님 부인하고 막 저주까지 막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돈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거나 베드로가 뭐 예수님을 막 그렇게 저주하면서 부인한 거나 제가 보기에는 다 그냥 배신이에요. 비슷비슷해 보입니다. 둘 다 나쁜 거예요. 분명히 배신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가룟 유다의 이 마지막과 베드로의 마지막을 다르게 그렇게 평가합니다. 분명히 예수님 잡히시던 날 밤에 두 제자가 다 배신을 했다니까요. 그런데 가룟 유다의 배신에 대해서는 성경은 나쁜 결론을 맺지만 이 베드로의 배신에 대해서는 뭐 평가를 그렇게 나쁘게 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다시 그 베드로가 또 수제자가 되기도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분명히 다른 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배신한 거는 똑같은데 이 둘 사이엔 다른 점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의 평가가 다르다는 거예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뭐 단순히 가룟 유다의 마음에는 뭐 마귀가 좀 들어왔고 가룟 유다의 생각에는 마귀가 들어왔다, 뭐 요걸로만은 설명할 수 없는 이 둘만의 무슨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무엇일까 고민하면서 이제 제가 이 22장 전체를 몇 번을 이렇게 읽는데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에서 그 실마리를 조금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31절과 32절 말씀입니다. 31절에 보니까 시몬아 시몬아, 이제 예수님이 지금 잡히시기 전에 베드로에게 막 하시는 거의 유언과 같은 말씀이신 거예요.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려고 요구하였으나, 너희를 복수형이에요. 그러니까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너희 모두를 그렇게 흔들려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 근데 32절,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예수님이 이번엔 또 단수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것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사단이 모든 사람들을, 사단이 그 가룟 유다의 마음, 가룟 유다에게만 들어가려고 했던 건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에게 막 들어가려고 그렇게 모두를 유혹하려고 흔들었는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넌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눈에 들어온 표현이 뭐냐면요, 너는 돌이킨 후에 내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이 지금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지금 이 장면에서는 아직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으로부터 등 돌리지 않았다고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확신에 가득 차서 뭐라 그러시냐면, 야, 너 나 배반할 것 같은데 배반할 거야. 그 다음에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 너가 돌이킬 거야. 너는 다시금 나한테 돌아오게 되어 있어. 너가 잠깐 넘어지고 뭐 죄에 빠지고 나를 떠날 수 있는데 너 다시금 나한테 돌아올 거야 라는, 너는 돌이킨 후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확정적으로 지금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 잠깐 나 배신하고 떠났다가 너 근데 돌이킨 후에는 너의 형제들, 우리 주변에 있는 형제들을 좀 잘 돌보고 그런 일을 해야 돼? 뭐 예수님 지금 얘기하시는 겁니다. 베드로의 어떤 점을 봤기 때문에 베드로한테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을까요? 이제 예수님하고 베드로하고 또 대화하는 장면이 이제 성경에서 좀 한참 뒤로 넘어가면 그 요한복음 21장에도 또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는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다음에 디베랴 호숫가에서 고기를 잡는 베드로 이렇게 만나시는 그 장면인데, 그때 이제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그렇게 막 만난 거예요. 이제 호숫가에서 면목이 없죠. 예수님 앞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근데 예수님이 똑같은 질문 세 번이나 베드로한테 물어보잖아요. 베드로 딱 만났을 때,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아유, 주님 사랑합니다. 야, 너 진짜 나 사랑해? 아유, 주님 다 아시잖아요. 근데도 예수님 또 물어봐요. 너 진짜 나 사랑하니? 그러니까 이 세 번 물어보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세 번째 물어보니까 베드로의 마음에 막 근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주님 다 아시잖아요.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다 아시잖아요, 주님. 그러니까 이 그 둘의 대화를 보면은요, 베드로가 예수님 사랑하는 걸 주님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진짜. 아, 주님 진짜 다 알면서 왜 그러세요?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거 다 아시잖아요. 베드로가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도 지금 베드로가 나를 사랑하는지 몰라서 지금 물어본 게 아니신 거죠. 알면서 다 아시는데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 네 맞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라고 입술로 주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은 요한복음 21장에 와서 이제 했지만, 사실 그 입술로 고백하기 이전에 베드로의 행동이나 베드로가 했던 일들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의 행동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전부터 그 모든 것들에서 예수님 사랑하는 걸 다 보여줬어요. 다른 사람들 다 주님을 떠나더라도 저는 절대 주님 떠나지 않을 거예요. 약간 허풍이 들어있는 말이긴 하지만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막 이렇게 막 말리려고 하다가 주님 십자가 지지 마세요 막 이렇게 말리려다가 예수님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막 책망을 듣기도 합니다. 그 말도 베드로는 예수님 사랑하니까 예수님 아이고 그러 돌아가시면 안 돼요, 고생하지 마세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했던 거죠. 사랑하는 마음에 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또 붙잡히셔가지고 끌려가실 때 막 칼을 뽑아서 말고의 귀를 막 이렇게 벱니다. 그것도 이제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렇게 했던 거고요. 다른 제자들 다 도망갔지만 베드로는 그래도 멀찍이 떨어져서라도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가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걸 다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가룟 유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 가룟 유다. 가룟 유다도 뭐 직접적으로 예수님한테 예수님 뭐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한 적은 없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 베드로랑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가룟 유다는 이미 그 몸과 그 행동, 평상시에 나 예수님 사랑하지 않아요 그 티를 팍팍 냈던 사람입니다. 여러 가지 행동으로 그냥 다 보여준 거예요. 난 예수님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한 여인이 예수님 이렇게 발에 엎드려가지고 귀한 향유를 깨트려갖고 그 발에 부었습니다. 막 화를 내요. 아깝다고. 이 귀한 향유를 사람들한테 나눠주면 되지. 막 왜 어떻게 이거를 깨트릴 수 있냐는 거예요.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한테 와서 이게 귀하지 않다는 게 아니잖아요. 이 귀한 향유를 더 귀한 예수님께 기꺼이 드리는 거예요. 근데 가룟 유다의 눈에는 이거는 귀해 보여요, 향유는. 근데 예수님은 귀해 보이지도 않고 예수님은 사랑스러워, 뭐 사랑의 마음도 전혀 없으니 이거를 깨트리는 게 너무 아깝고 이거를 좋은 일에 좀 쓰지. 가룟 유다는요, 이미 그 마음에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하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 돌아가시는 그날 와서 뭐 둘 다 배신을 했고, 누구 한 명의 마음에는 뭐 사단이 들어왔고 사단이 안 들어왔고, 누구 한 명은 뭐 회개를 했고 안 했고, 성경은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요, 이 둘의 베드로하고 가룟 유다를 이 차이를 결정짓는 결정적인 이 차이는요, 주님을 사랑하는가 그렇지 않은가, 여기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주님 사랑하십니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도요, 때로는 이렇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또 주님을 배반할 수도 있고요. 또 많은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배반했다고 다 가룟유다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배반할 수도 있어요. 베드로도 배반했잖아요, 이렇게. 근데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는요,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을 더욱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 사랑하는 자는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잠깐 주님으로부터 이렇게 등을 돌렸다가도 언제든 다시금 주님께 돌아오는 줄 믿습니다. 다윗이 그랬어요. 다윗이 평생 주님을 사랑했죠. 많은 실수도 있었고요, 큰 죄를 저지르기도 했지만 그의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많은 실수와 죄 가운데 있었던 그 다윗을 다시금 그렇게 돌이키지 않습니까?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 주님 사랑하는데 더욱 힘쓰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때로는 실수하고 또 죄를 짓고, 우리도 베드로처럼요, 큰 소리 치다가도 금방 그냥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도 주님을 사랑하면 다시금 일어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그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시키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헌금 드리신 분들 계십니다. 주님 귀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마음을 지킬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베드로가 예수님을 정말 사랑한 것처럼 저희들 모두 정말로 예수님 사랑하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때로 실패하고 넘어지고 실수할 때도 있지만 주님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사랑함으로 잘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리는 분들 있습니다. 귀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